가갸, 거, 겨. 우리가 사용하는 글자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요?
내가 먼저 글자를 만들어 볼게.
건너뛰기, 건너뛰기.
니은, 이제 보기를 보고 빈칸에 들어가야 할 글자를 선택해봐. 맞았어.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 니. 치읓. 맞았어. 차, 차, 저, 처, 조, 초, 추, 추, 츠, 치. 글자 퍼즐 맞추기.
시옷.
이제 글자 퍼즐을 맞춰볼까? 빈칸에 들어갈 낱글자를 보기에서 찾아봐. 다시 생각해봐. 맞았어. 비, 그, 차. 다시 생각해봐. 맞았어. 표, 규, 마. 낱글자 놀이 재미있지?